안녕! 오늘은 허쉬초코 우유를 찾아서를 해볼 거예요. 요 서울 우유와 그리고 허쉬초코 우유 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도록 할게요. 안 내면 진다! 가위가위보! 오케이! 제가 이겼어요. 동생이 그러면은 맞추는 거를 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동생이 맞추기로 하시죠. 고고고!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됐습니다.
어디 있죠? 이거 원도인가요?
네. 자, 저는 서울 우유를 하나 더 갖고 있어요. 알겠어요?
다시 한번 먹어도 돼요?
네.
어? 이게 서울 우유인데? 이게 허쉬, 이게 서울.
아, 진짜로요?
네.
네, 정말이죠?
네.
하나, 둘, 셋! 안대를 벗어주세요!
아, 뭐예요?
<laughs> 자, 두 개 다 서울우유였습니다. 자, 맞추기 실패! 이제 제 차례입니다.
이제 언니가 먹어볼 차례인데요. 안대를 써주세요.
자,
잘 안 보이시죠?
네.
잘 안 보이시죠?
이거 진짜 안 보인다.
자, 섞어보도록 할게요.
네.
네, 한 번 더, 한 번 먹어주세요.
이거 맞아요?
네.
어딨어요, 빨대?
그거예요.
네. 두 번째 거.
그 다음에 다음 거.
이건가요?
네.
네?
다음 거. 잠시만요. 이거예요. 이거. 이거 아니요. 그거 아니고 이거예요. 오, 쏟아졌어요. 아니, 끝났어요. 아직이에요.
아, 잠깐만요.
자.
첫 번째 거.
네, 첫 번째 게 뭐예요?
허쉬.
네, 봐주세요. 와, 못 맞췄대요.
잠시만요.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
<laughs>
아, 속았네. 너 이렇게 줬지? 이렇게.
응. 자, 사실 제가 이거는 안 먹였습니다. 이건 제가 마지막에 바꾼 거였습니다.
어디 쏟았어?
아니, 이렇게 쏟았어. 이렇게 했어. 이렇게.
아, 그러면은 오늘은
여기까지.
그러면 안녕.
안녕.